빅보스님 계정을 오오오오오오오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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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어 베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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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. 아우 씨, <laughs> 진짜 잠깐만. 어 왔어 왔어. 자, 긴장해야지. 나만 죽은 거야? 이런 썩을. <laughs> 아, 까비. 어 근데 형들 여기에서 싸워도 피브이피 기록이 추가돼요? 어 아픈데? 문 부신다, 문 부셔. 오케이. 어우, 이 형들 드세게 들어옵니다. 지금 이제 시작됐어요, 공성전. 아, 상상 지휘냐고? 네, 네, 저 지금 상상하면서 지휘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런 형들을 때려야지. 오케이, 컷. 와, 먹혔다. 야, 봐봐, 잘하시네. 자, 한번 해보자, 해보자. 가서 또 밀면 되죠. 파이팅. 야, 씨, 겁나. 카베팅이 너무 아파. 아니, 이렇게 아픈 거 반칙이잖아. 오케이, 다시 먹었고. 어, 이러면은 조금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어요. 자, 어디 가야 되나? 우측. 위치 죽여, 위치. 아야, 반격형 때리면 안 돼. 오토 박아버려. 리즈 죽여. 아, 누구야, 누구야, 누가 나 때리는 거야. 아, 성문 또 부셔놨잖아. 야, 누구 들어갔다. 어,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수호탑 부시면 안 되지. 아, 수호탑 부셔놨다 또. 에이씨. 면류관 둘러싸야지. 긴장해야 돼, 긴장해야 돼. 어, 들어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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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온다. 어, 아프다, 아프다. 어, 나 간다, 간다. 가, 갔다. 아이씨. 아, 우측문도 뿌개졌네. 아, 들어가, 다. 오토를 박아야지. 이거 칼이 안 찍히는구만. 어, 잡아, 잡아, 잡아. 죽여, 죽여, 죽여. 어, 군주 잡아. 어, 죽였어, 죽였어. 나이스. 군주, 군주 잡았고. 어, 또 죽였고. 오케이, 쩔었어. 신화턴! 군주 없어, 지금. 아, 또 죽어. 아이씨. 어, 근데 저 형들 진짜 왜 이렇게 센 거야? 다시가. 어, 드세긴 하네. 아, 오늘 렌형 눕방 특집이라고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눕방 특집이 아니라, 아, 저 형들이 센 거예요. 면류관 방어 잘해야 됩니다, 이거. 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뒤로 빠져. 아무나 죽여, 그냥. 리즈, 리즈.
이거 뭐야 이거 군주 아니야 이거? 어, 군주 죽였다. 나이스. 형들 빠지기. 나 근데 왜 징이 없냐 나한테. 어? 야, 두, 디코에 누가 내 방송 켜놨어. <laughs> 자, 뭐야. 아, 고마워. <laughs> 아, 우리 팀에서 디코에서 방송 켜놨네요. 내 목소리 자꾸 디코에 들린다. 이거 이상하다 기분이. 오예, 뭐야 다크스타 뭐야 이거. 오오오, 잠깐만. 아파. 아우씨. 어, 죽을 뻔했네. 어, 말갱이 엄청 먹는다. 여기 옆에 또 있어요 아직도. 오오오. 어, 무서워 무서워. 빠직 캐릭 빠직 빠직 빠직. 아, 누가 또 뱅가드 넣었냐 이거. 아유, 아파 죽겠네 진짜. 어, 먹었다. 야, 이 형들 보소. 자, 다시 가야 됩니다 이제. 좋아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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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문 부셔 문 부셔. 다구리 쳐. 야, 이 형 진짜 몸 좋은 거 봐. 진짜 몸 장난 아니야. 말이 안 될 정도로 몸이 좋아. 이게 말이 되냐고 이렇게 버티는 게. 어? 아니, 캐릭에 뭔 짓을 한 거야 도대체. 면류관 떨어졌고. 이제 이제 죽었, 이건 죽었지, 이건 죽었지. 그렇지. 누구 하나 치냐. 어, 정리 끝났어. 먹으면 되지 이제. 우리 군주 어디 갔어? 어, 턴이 왜 이렇게 들어와? 야, 우리 팀이 나 치는 거 아니야 지금? 느낌 이상한데. <laughs> 누가 나 치고 있는 것 같아. 이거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느낌이. 금방 끝날 거라고 생각 전혀 안 했습니다. 이 형들도 전투력이 세거든요? 우리 군주 캐릭이 못 들어오는 것 같아? 어, 쉐이프 체인지 좋았어. 죽여! 그렇지. 수영이 형 죽여! 아, 너무 세 캐릭터 씨. 죽여, 턴 넣어! 아, 왜 내가 왜 스턴 안 들어가냐 이거. 왜 고장났냐 이거. 아이씨. <laughs> 아니 내가 치다가 죽었어. 어우, 버텨야 되는데 버텨야 되는데. 이거 수영이 형 캐릭이거든 이게. 와, 진짜 캐, 캐릭 센 거 봐 씨. 죽지를 않아 죽지를 않아. 오케이, 됐다. 먹었다. 나 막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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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막어. 어, 조심해. 긴장해. 야, 일로와 이씨. 방어 잘해야 돼. 문 뚫리면 안 돼요 형들. 큰일 납니다 지금. 어? 성문에 붙어 있어야 돼 지금. 맞아요. 그래서 방금 전에도 우리 팀 거 군주만 계속 저 형들이 잘라가지고 계속 못 먹은 거였어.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.
들어온다. 쟤네 문만 노린다 지금. 와, 진짜 이 형 왜 이렇게 안 죽어? 좀 죽어라 이씨. 어우, 겨우 날렸네 씨. 들어온다 들어온다. 나 친다. 아니다. 나 카베팅이구나. 내가 맞는 게 아니었어. 온다. 온다. 어, 누가 나 때리냐 이것도. 아우씨. 수영이 형 죽여. 수영이 형 여기 여기. 나 아파. 생존기. 그렇지. 타이밍 좋았어. 어, 죽였어. 오케이, 정리 끝. 커트. 어, 근데 일단은 어, 켄트 공성을 좀 이렇게 긴장되게 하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. 온다. 야, 진짜 이 형도 장난 아니야. 오케이, 빠지기 보고. 어, 죽였고. 오케이, 좋아요. 폴 죽였고. 오케이, 정리 끝. 좋아, 좋아, 좋아. 몇 번만 더 막으면 돼. 지킬 수 있습니다. 어, 형들, 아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어, 이게 생각보다 되게 빡세네요. 어, 들어왔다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수영 캐릭 죽여야 돼. 빠지기 죽이고. 아, 성 부서졌어. 자, 십일 분 지켜야 돼요. 십일 분. 근데 진짜 와, 수영이 형 카베팅 돌았어요. 너무 아파.
카텍 잘해야 돼. 어, 긴장된다. 심한 하나 먹어야겠다. 안되겠다 이거. 썸네 공성에서 심한을 먹네. <laughs> 아, 미치겠다 이거.
렌형 클체 나오면 긴장 타야 돼. 수영이 형이 렌형 패려고 총사 야무지게 준비 중.
아, 도망갈 거예요. 괜찮아요? <laughs> 저, 저는 튈게요. <laughs> 근데 진짜 마검사 그냥 찢어질 것 같아. 총사 오면은. 자, 팔 분 남아있고. 야, 유일들 딱 각 잡고 서 있는 거 멋있다. 어? 이거 좀 멋있는데? 어, 나도 여기 서 있었어야 되는데. 아이. 근데 내가 내 자리 딱 여긴데. 여기 들어가면은 딱인데 내가. 아이, 아쉽네. 아, 카라 여기 세우면 된다고요? <laughs> 안 온대요. 아, 겜돌이 형이 이제 와서 하는 말인데 렌 형은 신화가 잘 어울리. <laughs> 아, 그래요? 그렇구나. 나는 신화가 잘 어울리는 남자였어. 애들 온다. 조심 조심. 어, 다 같이 들어온다. 다 같이 들어온다. 잘라야 돼, 잘라야 돼. 낚시폴이 군주, 낚시폴. 아, 이거 볼인데? 아씨. 아, 닉네임 왜 이렇게 헷갈려? 야, 생존기, 생존기 좋았어. 오케이, 낚시폴 죽였고. 또 죽였고. 어, 야, 이 새끼, 이 고블린, 고블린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어, 그렇지. 법사구나. 어. 오케이, 고정. 어, 좀 위험했어, 이번에. 어, 죽었다. 군주 잡았어. 아, 나 턴 좀 그만 걸어. 아파. 사 분 남았으면 사 분. 군주 찍어. 죽여. 어, 군, 군주, 오케이, 다이. 군주 죽였고, 못 들어갔고. 어, 아파, 아파, 생존기. 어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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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이거는 뭐 내가 때리는데 내가 아파. 이거 뭐가 문제가 생겼어, 이거는. 어, 아파 죽겠네.
긴장하고 삼 분 전 긴장해야 돼. 군주가 어디 있는지만 잘 봐야 돼요. 뒤로 와, 뒤로. 일 분 사십 초. 일 분 삼십 초. 양놈 정리했고 안 가고. 아, 누가 또 나한테 턴을 넣어. 이거 잘 막아야 돼. 자, 몇 초 안 남았습니다. 이제 삼십 초. 어, 십구 초. 십 초 전. 오케이. 어, 나이스. 어우, 고생했다, 고생했다. 야, 공성전을 사십일 분 했네. 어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재밌었다. 음, 다들 수고하셨어요. 음, 야, 나 진짜 뺏기는 줄 알고 긴장했어. 아, 근데 되게 재밌었다. 그지? 아, 우리 그 야쿠자 형님들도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, 형님들. 음.